Drop it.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게임 바로 나온 지 얼마 안 된 건 아니고 좀 됐지만 국산 게임, 자, 애니머스라는 게임입니다. 자, 이 게임이 나온 지는 좀 됐고요. 나온 지 꽤 됐는데 엄청 난이도가 어렵다고 해서 제가 한번 해보려고 꺼내드렸습니다. <laughs> 네, 반갑습니다, 피터님. 자, 그러면 애니머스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크소울이랑 매우 비슷한 게임이라고 합니다. 자, 국산 게임이고요.
Sweet whispers of promise were imparted from Kerr to the one named Munin.
기억의 여신 뮤닌에게 케르의 달콤한 속삭임이 들려온다.
In her conceit, Munin leapt from the heavens to claim what she so desired.
욕망하는 것을 얻고자 교만은 여신을 천상에서 추락하게 했다.
Indomitable power shone from mortal desperation.
인간의 절실함에서 태어난 기억만큼 구미가 당기는 것이 있을까? 저도 잘 모릅니다.
Alas, the deceit was soon realized as Kerr would have his way.
<laughs> 검색해봐야겠다, 진짜. 애니머스. 그러게, 좋은 질문이다.
Havoc consigned to usurp the realm, as memories, corrupt and shattered, were strewn throughout existence.
애니머스. 자, 애니머스 definition. 케르의 기만은 곧 현실이 되어 데올란이 realm의 모든 것을 뒤엎었고 변절자 틈에서 살아남은 이들은 무기를 들고, 아, 왜 이렇게 빨라?
The few who survived took up arms to reclaim humanity. Countless possibilities had been, while hope rose and fell.
알아서 들으세요, 여러분이. 아, <laughs>
Yet all were beaten into the dust, bringing an end to the age of champions.
엄청난 걸 찾았는데? 자, 애니머스가 아니고 아니무스라고 합니다. 아니무스고 뜻은
The lands now lay desolate and empty, but for the acrimonious shadows lingering in the falsehood of their own creation.
여성 속에 억압되어 있는 남성적 요소. <laughs>
Yet, there is one left wandering the lands in torturous pilgrimage to escape this prison,
와, 대박. 하지만 여기에 고통스러운 순례를 이어가는 한 사람이 있었으니 침묵 속에 한 약속을 지키려 하는 것이거나 이 지옥 같은 곳을 탈출하려는 것이거나 혹은 이 세상을 끝내려고 하는 것이다.
or end it.
자, 제 목적은 이 세상을 끝내버리는 거죠. 자, 어쨌든 애니무스라는 뜻이 여성 속에 억압받고 있는 남성적인 요소. 잘 모릅니다. 잔다르크 게임이. 다크소울이랑 매우 비슷한 게임이고 한국에서 만들어진 모바일 게임입니다. 지금 PC로 하고 있는 건데, 네, 난이도가 매우 어렵다고 합니다. 진짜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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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렵대요. 제가 또 이런 게임 잘하는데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자. 영웅의 여정, 절망에 이르는 길. 오케이 오케이. 와, 모바일 게임인데 이거 지리는데? 그래픽? 와, 야, 역시 한국 이거 마영전 느낌 확 나네요, 게임. 오케이. 자, RT 버튼을 누른 채 이동하면 달리게 되고. 김치찌개 냄새. <laughs> 그러게. 자, 보자. 일시정지. 오케이. 아니, 근데 RT가 뭐야? 오케이. 아니, RT가 나는 키보드인데 RT가 뭔지 알려줘야지. 가드가 Q, F가 가드. 직립보행 몬스터나 변절자에게 백 어택으로 공격을 합니다.
오케이. 오, 멋있다. 그래픽 봐. 와, 보이십니까? 칼 휘둘러지는 궤적에 보라색 흔적. 와, 한국의 감성이 묻어있다. 한국의 감성. 아, 그래서 달리기가 뭐냐고. 이거, 아, shift구나. AB 버튼을 사용하여 적을 물리칩니다. 하단의 콤보를 입력하면 통상 공격보다 데미지 높은 공격이 나갑니다. 아, 생긴 거 봐. 진짜 개극혐이야. 달래다! 달래다! <laughs> 구르는 거 없어? 아, 오케이. 이런 싸가지 없는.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그래픽. 와, 오래된 게임 냄새 나는데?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오! 강력한 일격. 봤어요, 여러분? 씨발. <laughs> 욕은, 네, 욕은 자제해주세요. 하나. 와, 이런 콤보도 있네. 오케이. 자, 백 어택으로 치명상을 입힙니다. 와, 치명상 뭐야? 개멋있어. 와, 와. 아, 근데 공격이 안 들어가. 자, 와, 와, 오케이. 아, 근데 왜 이렇게 느낌이 타격감이 좀 그러네? 맞았어. 이거 싸가지, 싸가지, 싸가지. 야, 백 어택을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백 어택이 좀 그러네. 오케이. 특수지 게이지는 통상 공격을 사용하면 발동합니다. 오케이, 한번 써보십시다. 필살기! 뭐야, 이거야? 뭐야, 이거? 뭐야? 와, 뭐야? 뭐야, 이게? 와! 짝인데? 오케이. 방패 공격! 약간 어렵다, 게임. 느낌 미치는데, 이거? 허! 화! 아. 오케이, 오케이. 약간 해바라기로 지네. 오케이. 허! 빠! 오케이. 가드를 잘 써야 되네. 오케이, 오케이. 아, BBB 콤보가 있네. 하나, 둘, 셋. 아, 밑에 무슨 콤보가 적혀져 있네. 강력한 일격이라는 콤보가. 오케이. 랜스도 있어. 무기 바꿀 수 있나봐. 와, 좋아.
아, 이게 석상. 뭐야? 왜 이래? <laughs> 이게 저장 포인트야. 근데 나보다 더 고통받고 있는 것 같아, 저장 포인트가. 그러니까 다크소울 너무 빼다 박았는데? 뭐 끝이야? 한 번밖에 안 도와주네. 그야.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밑에 보면 A, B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 콤보가. 저 콤보를 사용하라는 거야. 어? 뭐야? 나 말고 다른 사람 있는데? 어! 여러분 이래서 방패를 들어야 되는 겁니다. <laughs> 몬헌 DLC. <laughs> 아, 저는 몬헌 DLC에 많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막 그냥 때리면 안 돼 이거. 어그로? 어그로? 오케이, 공격 하나. 패턴 봤죠 하나? 와우! 오케이. 와! 콤보! 와! 그런 거 안 통해. 얍삽하죠? 이렇게 하는 거야 게임은. 오케이. 하나, 둘. 와! 빼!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때려봐! 때려봐! 아! 진짜 때렸네. 아, 포션을 어떻게 쓰는지 몰라. 나 포션이 3개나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강한 공격! 공격! 하나, 둘, 셋. 필살기 나왔다. 필살기! 와! 나 빡쳤어! 나 빡쳤어! 빡쳤어! 이 햄딘 같아, 햄딘. 그냥 계속 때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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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허접이 깝쳐. 해바라기 공격이다 이게. 와, 지렸다. 해바라기 공격이야. <laughs> 해바라기입니다 여러분. <laughs> 오케이. 뭐야 이거 어쩌라고. 아, 이렇게. 어! 어! 와, 멋있어 방금. 해바라기 씨. 여자다! 여자다! 달래가 한 번도 만나지 못한. <laughs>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아, 안 되죠. 네. 자, 완료. 오랜 시간이 흘러 의지에 가득 찬 또 한 명의 도전자가 이 저주받은 문에 들어섰군. 말투 진짜 극혐. 이런 걸 어떻게 머릿속에서 바로 생각해서 얘기를 하지? 이 폐허 속에서 서로를 어떻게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아마 지키지 못한 맹세가 솔직했겠지. 이 찾은 자를 찾거나 구원을 염원하거나 혹은 쉴 곳을 찾기 위해 그대가 갇힌 곳을 보니 에코의 여신을 섬기는 자.
공명의 길. 아, 읽기 개귀찮아. 아, 그냥 제가 이거를 정말 짧게 요약해 볼게요. 와, 오랜만에 사람이 찾아왔네. 와, 무기 진짜 개멋있다. 튼튼해 보인다. 진짜 잘 싸우게 생겼는데. 와, 넌 죽어도 다시 살아나지. 하지만 나는 그렇지 않아. 뭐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그리고 나는 마지막 남은 성녀야. 내 이름은 레테라고 해. 반가워. 퀘스트 줄게. 어때? 받아볼래? 이런 거죠. 대박. 진짜 깨알, 진짜 깨알 그거였다. 설명. 자, 어쨌든 Good.
<laughs> 빨간 망토 차차래. <laughs> 뭐야? 안녕, 내 이름은 대장장이 빌랜드야. 고철을 주면 아이템 만들어줄게. 이게 답니다. 자, 말이 많아. 제가 알아서 짧게 짧게 말을 해드릴게요. 자, 보자. 커서 이동. 여긴가? 괴수의 땅. 오케이. 첫 클리어 보상. 그 시작. 좋아. 괴수라며. 어우. 나 대검 같은 거 쓰고 싶어. 아니면 단검. 가드 올려. 하나, 하나, 둘, 셋. 헉, 헉, 파, 파. 빠지고. 파, 파, 방패치기. 뭐야? 하나, 둘, 셋. 달려가온다. 빠. 하나, 둘, 하나. 스태미나가 없네. 오케이, 오케이. 나 포션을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어. 오케이. 화, 파, 파. 오케이. <laughs> 강공격! 하나, 둘, 셋. 둘. 허, 허. 꽂아버리기. 자, 각자 다른 콤보가 있어요, 이 게임에. 왜 마비노기 영웅전이 엄청 생각난다, 이 게임을 하면서. 네. 이게 뛰는 게 이렇게 이동 속도가 별로 안 달라지냐? 이게 뛰는 겁니다. 자, 이게 그냥 걷는 거. 자, 그리고 이게 뛰는 거. 별로 안 달라져. 스태미너만 다 잡아먹고. 소리나. 뭐야, 왜 이렇게 화면이. 뭐야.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필살기! 해바라기 공격! 해바라기 공격! 후후! 해바라기 공격! 해바라기 공격! 오, 예. 필살기 공격 좋은데. 후후. 이거 공격 속도 빨라지네, 이거 하면. 오케이, good. 할머니다. 아, 할머니.
진짜 해바라기 쎄. <laughs> 좋아. 뭐지? 뭐야? 뭐야? <laughs> 나한테 아이템 주려고 대놓고 누워있는 것 같아. <laughs> 저거 봐. 아, 이거 아니야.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이런 게 나와. 아, 에바야. 와, 이런 게 나와. 오야. 막 가드가 돼, 그냥. 강공격. 어우. 이거 가드가 안 돼, 방금 그건. 와! 뭐야, 방금 그 하찮은 공격 뭐야? 오케이. 피하지 못했죠. 뭐야? 빼야돼! 오케이. 자, 보자. 와! 그렇지. 피했죠? 한 번 더 오죠? 하나, 둘, 셋. 그렇지. 강한 공격. 아, 피해! 아, 이거 어떻게 피해? 근데 털이 왜 이렇게 맨들맨들해 보이냐, 얘 진짜? 얘 뭐야, 이거? 아, 보자! 필살기! 필살기! 썰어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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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썰어! 아, 뭐야! 박살났어, 그냥 캐릭터가. <laughs> 와, 씨. 아깝다. 잠깐만, 이 게임이 왜 이렇게 어렵냐, 진짜. 체크포인트에서 다시 시작하자. 아, 우선. 아, 꼬리 흔드는 거 귀여워, <laughs> 진짜. 아, 이거를, 에임을 하면 안 돼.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피하면 돼. 이렇게. 자, 때려봐. 후후. 때려봐. 후후. 하, 하. 하. 강한 일격. 아! 잠깐만. 다스켓! 일시정지. 옵션. 아, 자동으로 에임 되는 거 극혐이야. 아, 꼬리 흔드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하나, 둘. 하나. 와! 그렇지. 이렇게 피하면 돼. 하나, 둘. 오케이. 하하. 일로 와봐. 후후. 일로 와봐. 아, 왜 이렇게 귀엽냐, 진짜. 내가 아까 이런 놈한테 죽었다. 오. 아! 이런.
자, 일로와. 일로와. 이런. 하나, 둘, 셋. 꼬리 공격 아주 카와이하구만. 어우. 하나, 둘. 때려봐. 막 공격해봐. 후딜레이에 때리게. 귀여워. 아이, 귀여워. 하나, 둘. 그렇지. 들어와. 불 뿜는 거 너무 귀여워. 와, 너무 귀여워, 불 뿜는 거. 스쿼트. <laughs> 스쿼트를 너무 열심히 했더니 허리가 굽었잖아. 자, 일반 공격, 강공격, 필살기. 썰어버리지. 썰어버려. 해바라기. 해바라기. 우후. 해바라기. 해바라기. 우후. 해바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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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우후. 너무 쉽잖아. Yeah, boy. 자, 괴수 사냥 성공. 자, 이 정도는 합니다. 쉽죠? 와, 근데 아니머스 게임 재밌다.